개인 곱하기 럴커 디펜스가 아니고 개인 X 럴커 디펜스예요. 왜 X냐? 여기 보면은 흰 색깔 네 개 있죠? 여기가 위에서 애들이 소환이 돼요. 여기에서 이렇게 X자를 그리면서 움직입니다. 여기에서 소환돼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한번 움직여서 돌아가면은 패배. 그러니까 돌아가기 전에 잡아야 돼요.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소환돼서 일로 돌아가면 패배. <laughs> 이게 이제 기본적인 룰이고, 어, 그렇게 해서 천이백 킬을 가장 먼저 달성하는 사람이 승리하는 맵이 되겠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어, creep colony를 지으면은 바로 sunken이 되고, 그리고 히드라를 larva를 통해서 뽑을 수가 있고, 뽑은 히드라를 가지고 그 barracks에서 메딕을 뽑으면은 히드라 두 마리를 영웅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근데 메딕이 삼 가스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공짜는 아닙니다. 영웅 히드라 만들 때. 그리고 히드라는 삼 원, 그리고 럴커는 삼 미네랄 삼 가스. 어, 히드라는 삼 미네랄. 어, 그렇게 되고, 그 중간에 킬 보상이랑 라운드 보상으로, 라운드 보상으로 쿠쿨자 한 마리를 주는데 그게 좀 세요. 그래서 그거 업그레이드를 좀 꾸준하게 많이 해주는 편이 좀 유리할 것이고, 음, 뭐 업그레이드를 많이 할지 아니면 유닛을 많이 늘리면서 갈지, 그러니까 양으로 갈지 질으로 갈지 그거는 이제 개인 판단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히드라 업글 같은 경우에는 구 미네랄 구 가스가 들어가고요. 뮤탈리스크 업글 같은 경우에는 일 미네랄 일 가스가 들어가는데 업그레이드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자, 이 정도 설명했으면은 되지 않았나? 우리 시청자분들과 천이백 킬을 가장 먼저 달성을 해야 이기는 게임이기 때문에 나만 알고 시작하기엔 좀 그래서 이렇게 룰 설명을 좀 많이 하고 진행하도록 하고요. 중간에 모르겠다 싶으면 포즈하고 물어봐도 되겠습니다. 어, 경쟁이니까 공정하게 가보도록 하죠. 음, 잘 모르겠으면 포즈 하셔도, 아! 중요한 거 있어요. 중요한 거. 그 barracks에서 마린을 뽑아야만 라운드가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라인, 라운드를 수동으로 시작시켜주는 방식이에요. 근데 마린을 여러 마리를 뽑으면은 라운드가 여러 번 이렇게 짜짜짜짜 이렇게 중첩이 돼서 나오는데, 그렇게 하면 손해를 보게 돼요. 왜 손해를 보냐면 내가 소환한 라운드 몹을 잡았을 때 라인에 아무것도 없어야 가스 보상을 줍니다. 그러니까 소환을 하고서 또 소환을 하면은 가스를 안 줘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다 잡고 소환하고 다 잡고 소환하고 다 잡고 소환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가스를 좀 더 많이 얻을 수 있어요. 물론 연사, 연속으로 소환을 해도 가스가 들어오긴 하는데요. 조금 손해를 보게 돼요, 결과적으로. 그래서 손해를 감수하면서 킬을 더 빨리 늘려나갈 건지, 아니면 지금은 조금 뒤처져 있더라도 최대한 가스를 많이 먹으면서 후반을 도모하면서 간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전략을 짤 수 있겠죠. 갑시다. 그리고 길막을 아예 해버리면은 몹이 우리 성, 건물이랑 유닛을 때리니까 길막은 하시면 안 됩니다. 경쟁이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진행해야 돼요.
그 라운드를 시작하면서 배치를 하고 라운드를 시작하면서 몹을 뽑고 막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경쟁이라서 다들 잘하네요. 그리고 중간에 이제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은 왼쪽 아래 일곱 시에 시민이 생길 텐데요. 그거는 나한테 유닛을 뽑아주는 게 아니라 그 상대방한테 공격을 보내는 그런 공격 시민입니다. 그리고 그 공격 시민을 사용할 때 나한테도 뜨기 때문에 그 공격한 게 조심을 해주셔야 되고요. 코콜자 영웅 만들어주고 왼쪽 트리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왼쪽으로 두 마리를 보내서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겠죠. 잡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아이. 어, 파랑 빠른데? 럴커하고 영웅이들하는 가격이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준비됐습니다.
미네랄 많구냐 가스 좋구냐 파이어인가 쪽 키키요.
히드라 두 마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가격이 똑같아요. 영웅 히드라랑 그 럴커랑. 아씨, 다 잡고 시작을 해야 가스가 생긴다는 점. 그리고 파이어뱃은 지금 이제 zealot 라운드잖아요. 이거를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게 해주는 거고, 굳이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면은 그 주는 미네랄과 가스양이 늘어나요. 똑같은 킬을 해도. 그리고 각 라운드마다 지금 삼 레벨인데 애들 방어력이 일씩 늘어납니다. 라운드 늘어날수록. Broodling 체력 팔백.
그리고 전부 다 이게 라운드가 다음 라운드로 가도 전부 수동, 아, 소형 몹만 나오거든요. 소형 몹만. 그래서 히드라가 럴커보다 공격력이 효율적이 되는 일은 없어요. 효율만 따지면은 이제 딜 자체는 영웅 히드라가 더 세긴 한데 데미지 타입만 생각하면은 럴커가 항상 제일 좋다. 그래서 럴커를 생산하는 데는 용미네랄 삼 마나가 필요하고 영웅 히드라를 생산할 때도 용미네랄 삼 마나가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좀 많이 생긴다 싶으면은 유닛을 추가해주면 되는 거고, 가스가 많다 싶으면은 업그레이드 해주면 되는 거죠. 자, 현재 킬 일 등. 보라, <laughs> 보라 왜 죽었냐? 언제 죽었어? 자, 아직까지는 킬 일 등이거든요. 제가 되게 근소한 차이로 앞서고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디바우링 원이 왜 나왔어? 영웅이 랜덤으로 뜨나 보네. 나는 할 때마다 쿠쿨자 뜨던데? 팔강 사기맵임?
디바링원 스펙 한번 볼까? 삼십 플러스 백이십. 어, 딜 자체는 높네요. 얘는 오십. 뮤탈이 훨씬 좋네요. 쓰리 쿠션까지 있으니까. 자, 체력 이천에 방어력 오, 파이어백. 와, 갈색 뭐야! 갈색이 갑자기 분발하고 있습니다. 길이 있으면은 이렇게 막혀 있어도 공격 안 합니다. 길을 아예 막아버리면은 공격을 하고. 방금 럴커가 여기에 burrow하는 동안 길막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마린, 에, 뭐야, 스타트를 일부러 안 했어요. 내 유닛들 맞아 죽으니까. 어, 갈색 빠른데? 미네랄이 많을 때는 유닛을 늘리고, 가스가 많을 때는 업글을 한다. 자, 근소한 차이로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요. 자, 역전! 자, 다크템플러로 올라갔죠? 방어력 육에 천오백, 천오백. 어, 이거 좀 빡센데? 갈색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자, 천이백 킬 먼저 하면 승리거든요. 거의 다 왔어요. 다시 역전. 아, 뭐야, 한 마리 남아있었네. 아, 손해봤다 이거 가스. 안 그래도 가스 부족한데. 이게 막고를 해도, 그러니까 마구마구 고를 해도 가스가 생기긴 하거든요. 근데 조금 씹혀요. 확실히 손해를 봅니다. 제가 여러 번 해본 바에 의하면. 아, 방금 길막됐어요. lurker 때문에. 자, 다음 라운드. 발색 왜 이렇게 빠른 거야?
갈색 죽었죠? 무리하다가. 제가 봤을 때는 스퍼트를 좀 올리려고 여러 번 동시에 유닛을 뽑지 않았나 싶음. 가스 손해를 보더라도. 가스가 들어오긴 합니다. 여러 번 뽑아도. 근데 손해를 보긴 본다는 거죠. 자, 압도적 일 등이 되어버렸고요. 이제 다른 사람들의 선택은 공격 유닛을 나한테 막 보내본다. 어? 뭐 그런 선택도 할 수 있겠고요. 백오십 킬을 하고 삼백 킬, 사백 킬, 칠백 킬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유닛들을 저한테 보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걸 보낼 때 자기 진영에도 저게 뜬다는 사실. 자폭카드 같은 거죠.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도움말입니다, 님들. 음. 아, 엄청 단단하네. 미네랄이 많을 때는 유닛을 늘리고, 가스가 많을 때는 업글을 하고.
고스트 체력 육천, 방력 팔. 제가 이제 업그레이드 십이 업을 해가지고 영웅이드라 공격력 팔십, 럴커 공격력 사십팔, 뮤탈은 육백 데미지입니다. 아이고, 주황 죽었네. 어? 쳐다보니까 죽었죠? <laughs> 이게, 이게 양자역학인가? 어, 제가 그 쳐다보기 전까지는 <laughs> 잘하고 있던 주황이 제가 보니까 죽었어요. 아하, 이런. 이걸 양자역학이? 이대로면 나의 필승이 거의 보장된 거 아닌가? 어, 님들 분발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빨리 잡으려면은 그 진영을 앞으로 당겨야 유리하죠, 아무래도. 아, 너무 분발해서 죽어버렸네, 연두. <laughs> 굉장히 안정적.
안정적이다.
자, 마지막 웨이브거든요. 캐리건이. 체력 팔천에 방어력 구. 어, 아칸 뭐야? 오, 공격 소환을 했습니다. 자기한테도 뜨거든요. 그리고 자기한테 그 웨이브가 같이 뜬단 말이야. 오호, 불의의 급스. 아, 아, 이런. 파랑이 결국, 어? 킬수를 따라잡으려고 무리를 하다가 죽어버렸네요. 음, 이지합니다. 개인 X 럴커 디펜스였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은 매일 저녁 일곱 시 또는 열 시에 업로드됩니다.